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래퍼 생활의 브레이 역을 맡은 브레이입니다. 아씨, 됐네. 또 해야 돼?
반갑습니다. 가운데 앉아있는 고온입니다. 마, 니네 못 믿나? 내 뉴스탠스 리더다.
보시다시피 이 둘이 껴줘서 같이 참여하게 된 라임 천재 현진입니다. 나는 무너지지 않아.
예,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던 제작 발표회, 네, 이제 저 혼자 찍었었는데 남들 하는 거 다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 멤버들 다 모아서 코멘터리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그때 혼자 찍었던 그 제작 발표 때문에 촬영팀이 그 변호사를 <laughs> 선임했다는 소리가 있던데.
네네. 시즌투에 이 제작진을 갈아엎을까 생각 중입니다. 근데 계약서를 써버려서 변호사 좀 소개해 주십시오.
멋있어요.
이거는 제작팀 문제입니다.
네.
자, 한번 볼까요? 그럼 일 편을.
네네네네.
네. 아, 로또 또 떨어지고.
너 또 더 따라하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많이 봐가지고.
아, 나도 많이 봤어요.
자, 참고로 진짜 이거 찍을 때, 네, 잠깐 눈 돌린 사이에 백만 원이 날아갔어요. 네.
아, 네, 그건 맞습니다.
쇼미는 언제?
갑자기 슬퍼지네요.
쇼미 십일 이십이 년.
쇼미 안다고?
쇼미 십일 한다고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Good.
벌써 또 타고. 아씨, 됐네. 또 해야 돼?
어, 가자. 준비됐지?
아.
나 작업실로 온나? 이부터 하자.
Right now, right now. 지금?
Right now, right now.
개인적으로 잠깐 멈춰도 될까요?
나 지금 갈게.
이때 진짜 킬포했어요. 여러분들 많이 보신 분이지만 아실지 모르지만 여기 누가 나옵니다.
아, 저희 집 강아지가 나옵니다.
<laughs> 네, 한번 찾아보시면 진짜 귀여울 거예요.
네. 네. 포메라니안, 네. 주말의 영화 보자.
아, 아 잠깐 잠깐 잠깐.
음.
<clears throat> 이때 주말의 영화 왜 부른 거예요?
아, 저 이게 정말 얘기가 많아요. 이 친구가 어, 낸 노래 중에서 자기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노래. 그래서 그 표현도 좀 보고 싶었고, 예.
음, 근데 찐 표정이 나왔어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네네.
네네.
그래서 그
왜냐면 자기가 만든 음원보다 제가 프리스타일로 그때 했던 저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.
맞아요, 맞아.
이건 제가 프리스타일로 한 거잖아요. 근데 같이 떡락했지. The movie.
아, 개인적으로 이 장면 너무 좋습니다.
괜찮지?
같은데?
개쩔지?
개병신 같은데? 어떡하지?
이제 이 노래 가지고 우리가 이제 랩을 하면 다 너무 멜로디가 고급지니까 유튜브에 비트가 있을라나?
너무 자연스러워.
직접 찍는 게 좋지. 찍어야지.
야, 그러면 니 그때 봤던 로기 기억나나?
어.
안 그래도 로기를 내가 영입할까 생각 중이거든? 그러면 일단 잠깐 있어봐.
그렇죠. 우리 일화 보는데 다 무표정이야.
로기야.
일화가 재미없나 봐요.
아니, 많이 봐가지고.
<laughs> 아니, 다들 다들 표정이 무표정이야.
워낙 많이. 아니, 많이 봐가지고. 많이
그래?
여러분들 일 화는 이 배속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봐서.
네.
로기 처음 나온 씬인데 저는 로기랑 많이 부딪힐 줄 알았거든요.
네네.
저랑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받아 못 부딪혔어요.
음. 아, 사, 사실 이제 로기란 친구가 지금 굉장히 바빠요.
음.
그래서 이제 어, 우리가 좀 같이 하는 것도 있으면 좋은데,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나중에 그 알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말할게요. 제가 제작진한테 전화를 했어요.
음.
이 현진이 형이 그 로기를 좀 자주 만나게 되면 로기가 정말 비싼 몸인데 곡을 달라고 막 행패를 부릴 것 같다. 그래서 난 이 둘을 안 만나게 했으면 좋겠다.
아씨,
내 동생인데.
저 형은 돈을 안 주는 형이거든. 음. 그래서 제가 이제 안 만나게 좀 부탁을 했습니다. 네.
일단은 제가 잘 될까봐 그런
이분도 완벽하죠.
왜
것 같은데.
음, 삐졌어, 삐졌어.
지가 리더지?
아, 잘 안 삐집니다.
근데 우리 둘이니까 크루라고 하긴 그러지 않나?
근데 브레이 연기를 모두 치-, 칭찬하더라고요.
그럼 이왕 말 나온 김에 사 인 체제로 맞춰볼까?
네 명?
음, 아.
어.
아, 사실 제가 진짜 브레이는 연기를 너무 잘했다. 같이 하고 있을 때는 답답해요. 너무 느리고 말도 느리고 혼자서 이상한 말을 하는데 편집본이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한 건지 너무 연기 잘한 것처럼 나왔어요.
어.
네.
제가 듣기로는 비하인드로 그 촬영팀이 제일 그 똑같이 말해주고 컷했을 때 똑같이 이 신경을 써가지고 자기가 실수한 부분, 동작 다 신경 써서 한대요. 정말 잘하는 거죠. 왠지 아세요?
음.
라임크라임이란 영화를 찍은 영화배우입니다.
아.
아, 라임크라임은요, 네, 슬랩생에서 어쨌든 힙합 관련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, 독립영화로 시작해서 첫 메이저 상업 씨지비 전국에 걸린 영화입니다.
네. 네.
음, 너무한데? 난 제크가 더 맛있는데?
그렇지, 그렇게 트렌디하게 가야지. 한 명은 로기하면 되고 한 명은 혹시 네가 좀 데리고 올 만한 사람 있나?
그건 천천히 찾아봐야지.
아니면 내 아는 형 중에 어그로 잘 끄는 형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있으면 방송 가서 막 어그로 짓 하면 카메라 잡힐 수 있지 않겠나?
그런 사람 있어?
옛날에 내가 같이 공연 다니던 형이 하나 있는데 카메라 앞에만 서면 막 이 하는 그런 형 하나 있거든?
그쵸. 다들 표정들이 일비어 보는데.
넘기죠.
<laughs>
지금? 당장 오세요. 지금 오라고? Right now, right now. 오케이. 지금도 오라면 바로 옵니다. 네.
네.
아, 좋다고 뛰어옵니다. 좋다고 맨날 뛰어옵니다, 저는.
개인적으로 이 장면은 그 촬영 감독님 만들어줬다고 생각해요.
아.
나 다 기억해요. 나 진짜 팬이었거든요.
예.
쇼 파이브 다 봤어요. 그냥 동네한테 쭉 잡아갖고 졌잖아. 그치? 나의 심장을 칼로 찹찹. 내가 기억하고 있어. 다들 까기 바쁘네. 니들끼리 다 헤쳐먹어. 사이다나 치즈버거. 이거 듣고 번복하길래 혓바닥 집어넣어. 예매 이게 진짜 직장을 레드카펫. 이게 발도 고온, 고온 씨가, 고온이가
이 표정이 너무 좋아요. 진짜 다 보셨는데? 재밌지? 재밌지? 김현진, 개그맨 김현진. 방송 나오는 사람, 서울 사람. 일단 뭐 일단 호칭 좀 합시다 만났으니까 이 형도 빠른 팔구고 얘도 빠른 팔구인데 형은 나한테 밥도 많이 사주고 형 같은 형이 나는데 걔는 뭐 내가 친구를 돈도 없고 근데 내가 말로 거든요.
확실히 일화는
근데 둘은 약간 아, 이거는 진짜 정말로 빠른 팔구는 이거 현실입니다.
이제 한 천 번 넘게
진짜로 빠른 팔구, 빠른 팔구, 저는 그냥 팔구.
네.
그런데 어, 처음 만났을 때 친구가 이미 형이라 하고 있어가지고 형이라 했고, 이 친구는 제가 생일이고 뭐고 몰라가지고 그냥 바로 반말했어요.
네.
이 둘이 만났는데 둘이서도 우물쭈물 하더라고요.
저는 그 진짜 팔칠이랑도 친구가 있어요.
음.
그게 이게 빠른 연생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
이게 정말 개조보입니다. 네, 근데 오늘 뉴스가 나왔죠. 이제 그 만나이가 없어진다고. 그럼 이제 우리 모두 친구지만 어, 밥을 사주면 뭐다? 형이다. 형은 뭘 해야 된다? 동생한테 밥을 사줘야 된다.
음.
그래서 끝까지 형으로 간다.
아,
일단 오늘 우리가 모인 거는 이거 내 심장 같은 여기 봅니다. 내 심장.
저 저거 시, 쇼미 식스 목걸이 본인이 딴 건가요?
알죠? 쇼미 십이 또 사거든요. 아, 네네. 아, 저거는 어,
<laughs> 왜? 왜? 왜 말?
제가 말 안 하면 모르죠. 저거 제가 딴 건지 뭐 제가 뭐, 예, 중고나라 사왔는지 진짜 쇼미 가서 목걸이 딴 건지.
그쵸, 그쵸, 그쵸. 네.
래퍼지, 맞지?
왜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
일 화는 우리의 장점이 있다면 이런 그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랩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덤비기만 해갖고 음원은 냈긴 했지만 그 랩에 대해서 전혀 몰랐잖아요.
그렇지. 음. 음.
근데 실제로 촬영하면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
아.
래퍼들이 했던 말들, 이 코멘터리 이거를 네
그 우리가 약간 조금 교육적인 영상이죠. 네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재미와 교육까지 합친 정말 어, 획기적이고 교육적인 드라마다. 네.
이, 이거는 그냥 넘어갈 부분이었는데 각색해주는 우리 박소민 그 각색 그 연출하시는 우리 분께서 이거를 이렇게 강조해서 넣었으면 나중에라도 교육 자료가 되지 않을까라고 딱 생각을, 이건 확실히 제가 기억합니다.
네. 음. 이 드라마는 유튜브가 아니라 교육청 영상에 딱 올라가야 되는데, 네, 아쉽네.
<laughs> 그러면 좋죠 뭐.
네.
네네.
우리 크루 들어온 김에 제일 중요한 퍼스트 미션 줄게요. 힙합은 fresh and clean이거든요. 맞지? 형한테 맡길게요. 밖에 나가면 쓰레기통이거든요. 오늘 우리 방 분리수거 날인데 집 가면서 깨끗하게 해놓고 가세요. Fresh and clean. 첫 번째 미션. 어, 깨끗하게 해야 돼, 깨끗하게.
임무 잘하겠습니다.
가세요 이제 형.
진짜 팬이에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 들어가세요. 예, 알, 알러지, 알 너무 싫어.
빨리 가세요. 우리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 일단 아까 우리 하던 얘기 계속 해야지.
연기를 너무 잘해.
음.
어, 아, 나 코 좀 풀고 올게.
왜, 왜, 왜?
냄새 안 나네.
아, 뭐 나긴 나는데.
환기가 잘 안 들어가고 작업 빨리 바꾸자. 야. 아무튼 그래서 네, 들어가세요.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아마 이런 데가 없을 거예요. 분리수거 하는 방이, 작업실이 공동으로 써도 그냥 알아서 이렇게 잘 이렇게
아 진짜요? 저.
음, 가전에 팔잖아.
해놓고 하는 건데, 이제
싱글시니까 바로 하지.
음, 음.
우리가 작업실은 다 써봤으니까 뭐
우리 같이 잘 나가는 래퍼들 원래 네 명 있다고. 음.
음.
우리가 라임 같은 끝내주지.
음악하는 사람들 신촌이나 이런 데 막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데가 있는데,
바로 뺏어가지고 가까이 와가지고.
어, 그거, 그거 얘기해 주세요. 저 그거 진짜 궁금했습니다. 하면서도 실제로 진짜 분리수거를 시켰는지.
음.
아니 분리수거 같은 건 안 시키는데 각자 먹은 거 각자 치우는 편이죠.
아, 아, 아.
근데 사실 그 안에서 음식물을 못 먹게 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취식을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제 이 극 이제 약간 김현진한테, 라임 천재 현진한테 역할을 부여하고자 분리수거과 좀 약간 극단적으로 간 거죠.
아, 아. 음. 음.
근데 실제로 하는 데일 수도 있어요.
어.
하는 데가 있을 수도 있어요.
아니, 브레이가 fresh and clean 얘기하길래 저는 그런 줄 알았어요. 저도 작업실 안 써봤거든요.
뭐야, 그거.
아 진짜로?
<laughs> 이게 뭐야?
저는 음악을 혼자 했어가지고 음악은 친구가 없어요.
그럼 어떻게 탄생된 거야?
네, 그래서 저는 작업실도 같이 안 써봤고, 네.
음.
아 거기 혼자 쓰는 건데.
어, 나는 엄마 옆에서 그 노래 만들어.
아 상경을 안 해봐서.
갑자기 어떻게?
엄마 잘 때 옆에 숨어가지고 이어폰 끼고 막 노래 만들고 그런 게 진짜.
아니 오늘 오늘 왜 그, 오늘 왜 그러는 거야?
엄마, 엄마게.
아 오늘 왜 그러냐고.
응? 응?
음악 진짜 십삼 년 했나요? 아니면 더 했나요?
취미생활 합치면 그 정도 했죠. 네, 네, 리얼로 한 거는 이제 한 육 년, 칠 년?
저 브레이한테 묻고 싶은데 브레이는 몇 년 했어요?
저는 뭐, 뭐 잘 못 세겠어요.
아니, 내가 예비상 만나고 서울까지 갔었는데 다 얘기, 얘기 너무
경력을 사실 전 경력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
내려고 하는 거다.
역시 사람 성격이 딱 나오네요.
그러니까 얘한테 고스트라이터
여, 음.
언제부터 했든지, 그러니까 오래 하면 오래 해서 할수록 지금 이 지경이면 <laughs> 거죠.
까지는 아니고요.
아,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하면 안 되지.
<laughs> 지금 이 표현 안 좋잖아요.
그러니까 나는
<laughs> 십삼 년 했다고 했는데.
왜요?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나한테 물어봐서 개인적인 대답하는데 왜 왜?
아니.
응? 응?
이 각본에서 시나리오 자체가 쇼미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공감할 수도 있어요.
네, 크루 결성. 네.
응.
속으로. 다들 뭐라 그러지? 쇼미 한다 그러면 막 이런 거 계획 세우거든요. 이때 뭐 하고 이때 뭐 해야지 하는 거를 좀 이렇게 극적으로 풀어낸 거라서, 이거는 힙합을 이제 진짜로 실제로 래퍼를 하는 사람이라면 조금 공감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어, 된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
응.
쇼미 올라갈 때 팁 같은 게 있다면?
뭐 팁 같은 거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그렇게 막 그렇게 된 건 아니라서. 근데 어, 자신감 하나면 될 것 같아요. 항상 떨어왔었고 그랬어가지고. 근데 이제 자신 있게 제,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현장에서 하다가 절어요.
아, 전단, 전다는 말이 사람들을 알죠?
저는데 틀린다는 거죠.
네, 틀리, 아, 네네.
음, 음. 하다 가사를 틀려 까먹고 하는데 거기서 안 해요.
아,
더. 그러면 제가 화가 엄청나요. 그리고 이제 예, 진 거는 그러면 그 진 거는 기분이 싫진 않은데 훈장 같은 거라서.
네네.
네.
일단 팁 같은 거는 진짜 막 긴장해, 긴장해서 말을 하지 말고 그냥 다 해버려라. 자신감 있게.
그냥 어차피 뭐 떨어지거나 붙거나 그거는 자, 그쪽 마음이니까 심사위원들 마음이니까 다 보여주고 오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.
그거 맞아. 네네. 그러니까요. 네, 그럼 도, 그 말에 동의하십니까?
동의하고 있어.
네, 쇼미더머니 같은 경우는 이 고은이라는 친구가 언제죠? 세븐인가요?
아, 두각을 내보였던 게 식스 세븐인가?
식스 세븐? <laughs> 두각을 내보였죠.
네.
근데 실제로 같은 현장에 갔어요.
정말 두각을 내보였습니다. 음.
같은 현장에 갔는데 그때 방식이 좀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순서대로 안 하고 이제 골라서 시험을 볼 수 있었죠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네, 죄송합니다. 너무 웃겼어. 음.
그렇죠. 네.
오디션 볼 수 있는데 제가 먼저 하고 떨어지고 이 친구가 이제 아직 다음 이제 순서길래 구경을 갔죠. 어, 쟤 하네. 마침 저는 떨어지면 안 좋지만 <laughs> 봤는데 어, 그때 누가 봤죠 심사를? 넉살.
그때는 딥플로우가 맞죠.
아, 딥플로우.
네.
딥플로우 씨가 봤는데 랩을 다 듣고 근데 하면서 어, 저 새끼 잘하네? 라고 생각했어요. 오, 했는데 딥플로우가 갑자기 그분이 줄까 말까를, 그죠?
음.
얼마나 고민했었죠?
아니, 아니, 뒷얘기가 있군요.
일단 랩을 할 때 이제 딥플로우가 리듬을 찾았어요. 제 랩에 웃으면서.
오.
그리고 이제 고민을 한참 하다가 죄송하다고 했죠. 근데 여기서 반전 내려가는데 절 잡았어요.
아, 진짜 아깝다. 진짜요?
네, 그런 경우가 처음이었죠. 그래서 다시 할 수 있나 싶었는데 그냥 톤도 좋고 얘는 칭찬만 해주고 내려보내더라고요.
아, 너무 안타깝네요.
나는 목걸이 받고 싶었는데 왜 칭찬만 받았는지.
우리도 냉철하게 해야지.
아, 냉철하죠, 저희.
저희가 지금 어, 슬래퍼 일 화를 다 봤는데 저희가 이 촬영할 때 아침 열 시부터 거의 새벽까지 찍었거든요.
음.
기억나시나요 다들?
네, 맞아요.
네.
이게 하나를 그때 우리가 저희가 다 같이 스케줄 조율도 어렵고 하니까 회차를 한번 만날 때 빡세게 찍자 막 이래가지고 약간 엄청 마음이 급했죠.
네, 일 회차를 다 끝내버리자. 네.
그렇죠.
강박도 막 없던 강박도 생길 것 같고 막, 예, 뭐 좀 그랬습니다.
저는, 저희는 B급을 원래 생각했잖아요. B급. 그 영상 촬영도 B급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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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고 끝! 이걸 생각했는데 이제 촬영팀이 오니까 다르더라고요. 요렇게도 찍고 저렇게도 찍고 저런 거 찍고. 아, 그래서 굉장히 오래 걸린 거 알아서 제가 그때 진짜 사과를 많이 했습니다. 아이고. 브레이가 세 시간을 찍었어요.
어, 이거였다고가 된 거죠. 아니 씨발 그럼 어떡하지?